안녕하세요, 포마인입니다. 이번에 강좌할 것은 인벤토리의 아이템을 클릭해서 커맨드를 작동하는 방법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인벤토리의 아이템을 클릭하면 커맨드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. 인벤토리뿐만 아니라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클릭하는 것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단 이 커맨드는 서바이벌 모드나 모험 모드에서만 제대로 작동합니다. 왜냐하면 아이템을 집은 후 마우스로 집은 아이템을 지워야 하는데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는 이 아이템이 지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먼저 플레이어 인벤토리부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커맨드를 사용해 플레이어의 인벤토리 특정 슬롯에 아이템이 있는지 감지하고 아이템이 없다면 그 아이템을 지웁니다. 아이템이 없다면서 아이템을 지운다는 부분은 마우스로 집고 있는 아이템을 지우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슬롯 번호를 알아내는 방법은 원하는 칸에 아이템을 넣은 후 data, get, entity, 자기 자신, 인벤토리 이 명령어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번호를 쓰면 됩니다. execute unless를 사용했으니 특정 슬롯에 아이템이 없어질 때 이 커맨드가 작동할 겁니다. 그리고 이 커맨드를 이용해 원하는 커맨드를 추가로 작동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커맨드를 이용해 사라진 아이템을 다시 인벤토리에 추가합니다. 여기 있는 인벤토리 번호는 슬롯 번호와 다르니까 이 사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면 인벤토리 창에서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커맨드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론 상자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원리는 똑같고 앞부분만 살짝 다릅니다. 이 커맨드로 좌표에 있는 상자의 특정 슬롯에 아이템이 있는지 감지하고 아이템이 없다면 그 아이템을 지웁니다. 여기 chest 뒤에 붙이는 부분은 data, get, block, 좌표 이 커맨드를 입력하고 여기 items 부분을 중괄호 안에 그대로 쓰면 됩니다. 단 상자의 좌표를 기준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플레이어의 아이템을 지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. 이후로는 이 커맨드를 써서 플레이어의 인벤토리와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. 여기서 컨테이너 번호는 슬롯 번호와 같으니 슬롯 번호를 그대로 쓰면 됩니다. 이렇게 아이템을 클릭해서 커맨드를 작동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단 여기서 문제점이 있는데요. 바로 인벤토리 안에 클릭하는 아이템과 똑같은 아이템이 있으면 아이템을 클릭할 때 전부 사라진다는 겁니다. 따라서 여러분은 이 아이템에 이름을 추가하거나 여러 방법을 통해 일반 아이템과 차이점을 만들고 여기 엔비티 부분을 이런 식으로 수정해서 클릭당하는 아이템만 적용하도록 하세요. 엔비티를 어떻게 수정할지 모르시겠다면 슬롯 번호를 알아낼 때 사용한 방법을 써서 이 부분을 그대로 쓰면 됩니다. 보통은 너무 기니 이 부분만 써도 괜찮습니다. 그럼 여기서 강좌를 마치겠습니다. 인벤토리의 아이템을 클릭해서 얼마나 다양한 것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그럼 안녕.